네, 안녕하세요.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 오늘 힐링하우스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춘천시 송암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려 나왔습니다. 주택 부지 옆으로는 깨끗한 개울물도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정원과 넓은 텃밭까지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주택이거든요. 우선 서울 잠실역을 기준으로는 차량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거리상으로 약 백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춘천 시내까지는 차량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마을에서 가장 안쪽에 좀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뭐 주택이 한 채 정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조용한 환경을 자랑하고요. 주변은 예쁜 산들로 주택 부지를 감싸고 있어요. 마을길을 따라서 들어오게 되면요, 이게 일부 한 삼사십 미터 구간이 포장이 좀 덜 돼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비포장길인데 여기는 지금 이제 한 내년 정도면 포장이 될 예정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입은 굉장히 좀 편하게 가능하실 것 같고요. 부지는 팔백사십이 평으로 계획관리지역, 굉장히 넓은 공간 잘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들어오는 길을 따라서 잡석이 시작되는 이 부분부터가 오늘 부지의 시작점입니다. 왼쪽 편에는요, 차 비가 맞지 않게 관리 잘 될 수 있게 차량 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넓은 차고지도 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이 잡석 공간, 넓은 공간을 이용해서 차량을 좀 여유 있게 주차하시면 돼요. 주차장 바로 앞쪽으로는요, 이렇게 멋지게 가꾸어진 정원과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자리하고 있고요. 보시면 부지 옆쪽으로 지금 가재가 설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일 급수입니다. 부지 옆쪽으로는 깨끗한 개울물까지도 흐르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뭐 두릅이라든지 각종 야생화, 조경수들 굉장히 잘 꾸며 놓으셨고요. 밖에서 외부에서 식사하시고 지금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굉장히 활용도가 많은 주택입니다. 여기 지금 가재보거든요. 외부에서 식사하시고 고기도 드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주차장 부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요. 그 옆에는 야외에서 수도까지도 활용하실 수 있는 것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작은 건물이 하나 보여집니다. 바로 주택 앞쪽에 위치해 있는데, 건평은 다섯 평짜리, 손님들이 오셨을 때, 지인분들이 오셨을 때 안에 거주하시면서 주무시는 공간으로 활용이 충분히 가능하세요. 안에 작은 방과 화장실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 난방은 전기 판넬로 겨울철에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로 부지 앞쪽으로는 멋진 주택이 자리하고 있어요. 자, 공간 자체는요, 보시면 앞쪽은 기본적으로 정원을 굉장히 잘 꾸며 놓으셨어요. 잔디라든지 각종 수목들, 꽃들 굉장히 관리 잘 해 놓으셨고요. 예쁜 나무 그네도 잘 부지와 어울리게 만들어 놨습니다.
저기 파라솔이 보이는 공간으로 해서 여기 지금 보시면 비닐하우스, 부지 지금 잔디마당 쪽 살짝 위쪽에는 전체적으로 다 텃밭 공간으로 지금 활용 중에 있거든요. 여긴 정말 여름철에 지인분들 놀러 오시면 자랑할 공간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이런 조경 하나하나를 굉장히 많이 신경을 잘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주택은 살짝 위쪽에 위치해 있고요. 제가 주택은 잠시 후 설명드리도록 하고, 기본적으로 텃밭 공간은 주택 측면 쪽에 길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지 뒤쪽, 건물 뒤쪽에도 넓은 공간에 텃밭이 자리하고 있는데 측면 쪽으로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잔디마당 위쪽은요, 기본적으로 넓은 텃밭으로 좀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작물들 잘 지금 재배가 되고 있고요. 오른쪽 편으로는 주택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자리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아, 여기는 정말 외부에서 좀 쉴 수 있는 공간들을 굉장히 잘 활용을 하신 것 같아요. 여기 외부에서 쓰실 수 있는 정자도 튼튼하게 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야외에서 나와서 식사하시는 공간으로 활용 충분히 가능하고요. 여기 또 딱 불멍하고 뭐 고구마라든지 감자 같은 거 구워 드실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아주 예쁘게 좀 구성이 되어 있고, 측면 쪽으로 경계를 보시면요, 소나무가 이렇게 일자로 쭉 지금 식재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상태로 길게 주택 부지 뒤쪽까지 측면 쪽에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예쁜 공간이 또 자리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쪽에 기본적으로 비닐하우스 공간을 크게 잘 시설을 해놨습니다. 어, 야외에서 좀 식사하는 것들을 굉장히 좀 활용을 잘 하시는 것 같은데요. 여기 독특하게도 어, 딱 겨울철에 이용하시면 굉장히 좀 운치 있고 좋은 공간을 비닐하우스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난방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요. 장작을 이용해서 겨울철에 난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안에 식사하실 수 있게 뭐 싱크대라든지 냉장고들도 잘 갖춰져 있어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요, 넓은 또 비닐하우스 공간이 좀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작물들 역시 재배할 수 있는 공간을 넓게 지금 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뒤에 공간의 부지들도 굉장히 좀 넓은 공간들이 있거든요. 한번 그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주택 뒤로 왔습니다. 뒷면 공간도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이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외부에서 쓸 수 있는 창고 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요. 자, 그리고 우측편으로는 개울을 따라서 잡석이 쭉 길게 주택 뒤쪽까지 이어져 있는데요. 차량이 부지 끝에까지도 이동이 가능할 수 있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주택 부지의 가장 장점은요, 일 급수 가재가 살 정도로 깨끗한 개울물이 거의 상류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부지 측면 쪽으로 이렇게 흐른다는 아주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부지 뒤쪽으로는 이렇게 넓은 텃밭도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게 전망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물 뒤편에서 보여지는 주변 산전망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오늘 하늘이 정말 맑은데 크게 막히는 시야 없이 아주 예쁜 전망을 또 부지 뒤쪽에서도 바라보실 수 있어요. 자, 올라가는 부지 쪽 뒤쪽으로는 기본적으로 잔디마당도 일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측면 쪽으로는 넓은 텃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 지금 전봇대가 보일 겁니다. 그리고 저 끝에도 전봇대가 하나 보이는데 거기까지가 주택의 측면과 거의 끝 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왼쪽 편으로는 각종 작물들 그리고 닭장까지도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넓게 텃밭 공간 잘 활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측면 쪽으로는 역시 개울물이 부지 측면을 따라서 계속 흐르고 있고요.
보시면 저기 농자재가 있는 부분이 부지의 거의 끝 지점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외부에서 쓸 수 있는 추가적인 창고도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앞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주택 앞쪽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준공된 경량 철골 주택이고요. 건평 열아홉 평. 하지만 위에 다락방 공간을 포함하게 되면 실제로 사용하는 면적은 서른여덟 평 정도로 넓은 공간 지금 활용 중에 있습니다. 난방은 현재 기름 보일러, 생활용수는 지금 지하수로 활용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마당보다는 주택이 살짝 좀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셔야 되고요. 주택 앞쪽으로는 아주 넓은 데크 시설도 튼튼하게 잘 시설이 되어 있어요. 외부에서 뭐 궂은 날씨나 아니면 좀 이렇게 해가 강하게 비칠 때도 위에 지붕 시설을 잘 마련해 놨기 때문에 편하게 외부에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데크로 넓게 좀 잘 구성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데크에서 앉으셔서 주변의 멋진 경관 또 바라보실 수 있어요. 주택은 정남향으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루 종일 해도 굉장히 잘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좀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한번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주택 실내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예, 일 층이고요. 우선 이 주택은요, 근린생활시설로 허가가 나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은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여지는 넓은 거실 공간입니다. 층고 충분히 여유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지금 마루, 벽면은 페인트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준공난 지 한 이 년 정도가 좀 지난 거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넓은 채광창이 잘 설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에 이렇게 환기창이 별도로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가 지금 거실 공간인데 뭐 테이블도 놓고 이렇게 소파 같은 걸 놓으신 거 보니까 주로 이제 대화할 수 있는, 가족들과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을 거실에 굉장히 넓게 좀 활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간접등도 은은하게 좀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선 구조 자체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작은 세탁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옆으로 문이 보여지는데 방이 하나 위치해 있고요. 안에 내부는 지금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바닥은 동일하게 지금 마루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채광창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네, 이제 거실에서 이용하는 욕실입니다. 욕실 공간 좀 깨끗하게 구성 잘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아예 분리된 공간, 문을 통해서 별도의 지금 독립된 공간으로 주방이 넓게 시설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나무 계단이 아주 좀 독특하고도 예쁘게 좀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나무 계단 넓게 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 자투리 공간들은 이렇게 책이라든지 이런 걸 놓을 수 있는 책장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은 주방은 완전 거실과 분리된 독립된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자 형태로 아주 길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앉으셔서 식사하시는 공간, 그리고 위에 지금 키 큰 장들이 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에 대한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설거지 하시면서 뒤쪽에 텃밭 공간 바라보시면서 설거지 하실 수 있는 환기창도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이용해서 조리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독특하게 방이요, 이 안쪽 주방을 통해서 방이 좀 분리된 공간이 또 하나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방화문과 그리고 세탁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그 안쪽으로 들어오면 자, 주방을 통해서 방으로 하나 들어오셔요. 여기 지금 현재 안방으로 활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별도로 독립된 공간에 화장실, 욕실 자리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채광창이 위치해 있습니다. 잔디마당 쪽을 바라볼 수 있게 채광창이 놔져 있는데, 이곳에서는 앞쪽 데크로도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게 문도 좀 개방이 좀 편하게 좀 될 수 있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안쪽 내부는 화이트톤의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이 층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넓은 거실 공간과 방으로 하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우측에 어, 꽤 여유 있는 방입니다. 천장은 지금 약간 사선으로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 내려가실수록 약간 좀 낮아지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벽면이라든지 천장 부분은 다 원목으로 마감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안쪽 부분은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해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따로 구성을 해놨어요. 약간의 작은 서재 용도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양쪽으로 채광창도 잘 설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이 주택에서 가장 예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넓은 거실 공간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런 책장도 계단 옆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구성을 해놨네요. 벽면은 역시 동일하게 일 층과 마찬가지로 페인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층고도 충분히 여유있게 높게 설계 잘 되어 있습니다. 간접 조명도 은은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역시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일 층과 동일하게 큰 채광창이 설계가 되어 있어요. 환기는 지금 가운데 창을 딱 열게 되면 이렇게 환기를 시키실 수 있고요. 이 층에서 보여지는 주변 경관은 더 예쁩니다. 그리고 우선 이 층의 바닥 난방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해가 충분히 잘 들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춘천시 송암리에 자리한 전원주택에 대한 전체적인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부지는 팔백사십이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선 주택이라든지 외부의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크게 손보실 거 없이 바로 와서 거주 가능하실 것 같고요. 서울 잠실역을 기준으로는 차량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말에 세컨하우스 용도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주변에 크게 소음이 될 만한 부분들이 없을 것 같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주말에 좀 편하게 휴식을 취하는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우선 주변 경관이 너무 좋아요. 주택 부지 주변으로는 예쁜 산들로 좀 둘러싸여 있고요. 옆쪽으로는 작은 개울물까지도 아주 깨끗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주변에 큰 부지를 활용해서 넓은 공간의 텃밭 부분도 활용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주택은 지금 활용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외부에서 쓰실 수 있는 작은 방까지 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인분들이 놀러 오셨을 때 정말 좀 이렇게 외부에서 좀 파티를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조경이거든요. 아주 군데군데 예쁜 부분에 조경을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외부에 오셔서 크게 손대실 건 없으실 것 같고요. 정남향으로 주택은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부지 전체적으로 굉장히 해도 잘 들고 있어요.
또한 공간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주택 부지 뒤쪽으로 추가적으로 전용을 하셔서 가족들끼리 좀 집 한 채 더 짓고 같이 활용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춘천시 송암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